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네, 김호중 아티스트가 소속되어 있는 아트MNC 이 소속사가 시티 인베스트먼트라는 대형 그 엔터테인먼트 회사인데요. 이 회사는 조금 특별한 회사고 아주 브랜드가 높습니다. 이러한 회사가 이 김호중 가수가 소속되어 있는 아트MNC 회사를 전격 뭐랄까 샀다고 하는 것은 아니라 최대 주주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최대 주주라는 것은 적어도 총 지분의 제일 많은 지분을 가졌다 이 뜻이잖아요. 그렇게 지금 되었다고 지금 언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럼 최대 주주가 된 시티 인베스트먼트라는 비즈니스 회사는 어떤 곳인지 제가 소개해 보고요. 언론에 난 특히 스포츠 조선에서 단독으로 공식으로 이것을 지금 보도하고 있는데 이 내용을 같이 공유해 보겠습니다. 콘텐츠 테크놀로지 산하, 전부 다 뭐 영어고 IT 용어로 지금 꾸며져 있는 기사입니다. 좀 이해가 안 되더라도 일단 제가 쭉 말씀드린 후에 하나하나 그 용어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콘텐츠 테크놀로지 산하, 그러니까 이 콘텐츠 테크놀로지라는 큰 회사가 있다면은 그 산하에 시티 인베스트먼트라는 뭐 비즈니스하는 그 회사가 있다고 칩시다. 예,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티 인베스트먼트는 콘텐츠 테크놀로지라는 그런 회사에 있는 그런 회사인데 이 회사가 아트 MNC, 즉 김호중 아티스트가 소속되어 있는 회사의 대주주 지분을 인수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네, 이 콘텐츠 테크놀로지스라는 이 회사는 IP, 즉 콘텐츠 지식재산권, 전부 다 뭐 콘텐츠, IP 뭐 이상한 영어로만 계속 나오니까 좀 헷갈리실 거예요. 이 지식재산권, 즉 콘텐츠라는 건 무형의 재산이란 말이죠. 그죠? 그런 무형재산, 그 지식, 뭐, 즉 말하면 저작권 뭐 이런 거와 같은 거겠죠. 지식재산권을 기반으로 value chain, Aggregator다 이거지요. Value를 큰 그 만약에 큰 회사가 작은 회사가 이게 성장하지 못하고 있어요. 어떤 그 아이디어나 컨텐츠나 이런 거는 좋은데, 그러니까 그런 거를 못하는 회사한테 자기네들이 그거를 합병을 해서 큰 회사로 키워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aggregator라는 거는 뭐냐면은 유명 중소 브랜드나 어떤 그 큰 가치가 있는 그런 업체들을 발굴해서 인수해서 성장시키는 그런 비즈니스를 하는 곳이 콘텐츠 테크놀로지스라는 거예요. 참 어렵죠, 좀 말이. 그런데 여기서 aggregator라는 게 뭐냐면 aggregator죠. Agree가 아니라, I'm sorry. Aggregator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aggregator는 뭐냐면 주요 타켓을 중소 브랜드를 상품성, 시장성, 잠재성은 충분한데 여건상 크게 성장하지 못하는 브랜드를 찾아가서 그것을 인수해서 가치와 상품성을 높이는 것이 이 회사의 비즈니스의 타켓이고 핵심이다 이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aggregator 회사인 콘텐츠 테크놀로지스가 이 산하에 있는 시티 인베스트먼트가 있는데 이 시티 인베스트먼트가 지금 김호중 가수가 소속되어 있는 아트 MNC를 대주주로 이 회사를 인수했다 이 뜻입니다. 네, 그럼 콘텐츠 테크놀로지스라는 이 회사는 지금 어떻게 지금 해왔는고 하면은 국내외 유수 벤처 투자사 이러한 많은 그 유명한 그 투자사들을 그들에게서부터 투자금을 받았어요. 그 투자 누적 금액이 687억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이 달러인지 원화인지는 모르겠네요. <laughs> 달러는 아니겠죠. 687억을 유치해서 글로벌 music technology 기업이다 이거지요. 네, 세계적인 music technology 기업인데 투자와 인수를 기반으로 한 buy and build, 사고서 또 그것을 키워주는 buy and build 전략을 통해 국내 최대 규모의 글로벌 음원 유통 인프라 및 기술 기반 아티스트 또 레이블 솔루션 비즈니스. 예, 요 레이블 솔루션 비즈니스 이거 설명을 해도 좀 걸리지만 그냥 들으세요. 레이블이라는 것은 뭡니까? 어떤 상표 같은 거잖아요. 이것을 잘 찾아서 이것을 풀어나가는 그러한 비즈니스고 IP 제작 및 투자 비즈니스 등을 영위하고 있으며, 여기서 IP 제작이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컨텐츠, 지식재산권, 뭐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IP라는 뜻에서는. 근데 어쨌든 IP 제작 및 투자 비즈니스 등을 영위하고 있다. 그러면서 2022년 12월에는 세계경제포럼, 우리가 잘 아는 다보스 포럼이라고 해서 전 세계에서 유명한 무슨 뭐 정치 경제인들이 모여서 모이는 그런 포럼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global innovation, global innovator, 예. 이노베이션은 혁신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세계적인 innovator, 혁신가로 선정된 바 있다. 네, 지금 이 오늘 나온 이 스포츠 조선에서 나온 이 기사는 우리가 그냥 읽어서는 웬만한 사람이 읽기가 참 <laughs> 어려운 영어도 영어지만 이게 참 그걸 또 한국말로 써 있어서 좀 이해하기가 좀 안 들어와요. 어쨌든 그만큼 좀 뭐 대단한 이 투자 회사가 김호중 아티스트가 소속되어 있는 회사 소속사를 지금 샀다. 뭐 샀다라는 표현은 약간 좀 의미가 다르지만 최대 주주가 되었다. 네, 거기에 투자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김호중 아티스트는 지금 활동하지 않는 가수인데 그가 만약에 지금 이제 나와서 활동만 하게 된다면 글로벌 아티스트가 될 수 있는 얼마든지 잠재성과 상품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눈독을 들이고 미리 준비해 놓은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그 단어들은 콘텐츠 테크놀로지스라는 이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 산하의 시티 인베스트먼트라는 이 회사가 김호중 가수가 소속되어 있는 아트 MNC를 구입했다. 뭐 <laughs> 아니지. 구입한 건 아니지만 여기에 대주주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 콘텐츠 테크놀로지스는 aggregator다. Aggregator라는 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유명한 그 중소 브랜드나 또 가치가 있는 아직 그런데 꽃이 피우지 못하는 그러한 회사들을 발굴해서 이것을 인수해서 성장시키는 그러한 비즈니스를 하는 곳이다. 네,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서 Kansas harmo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이고야, 여기는 지금 뭐랄까 꼭두 새벽이에요. 제가 이렇게 일어나서 저기 뉴스를 이렇게 검색하다가 이런 기사가 있어서 좀 부리무리하게 <laughs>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Kansas harmo입니다. 건강하시고 평강하십시오.